I've never been any good at falling in love. I fall so hard, I never get up. Don't hurt me, girl. I can't take it no more. Make me ask what I'm doing it for. 'Cause I love the way you make me feel. I hope I do it for you, baby. All I wanna do is prove it to you. All I wanna do is prove it to you. All I wanna do is prove it to you.
You swiping, boy. Nah, boy, swiping, boy. I'm still putting ooh in my apple juice. I got no excuse. I'm sad, I'm sad. Don't make me choose, 'cause it won't be you. I got no excuse. I'm bad, I'm bad. Ask anyone who knows me, tell me not to, and I only do the bed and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 소식이 없는 오늘 밤 축구하기에 정말 좋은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해설 이명철 위원이 맡아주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궁금한데요. 자, 이번 경기 역시 흥미진진한 대결인데요. 자, 이명철 위원 어떻게 생각하나요?
네, 오늘 경기도 역시 기대가 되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땅볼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힘 조절이 살짝 안 됐네요. 상대의 스로인. 도닐 말런. 도닐 말런! 골문 비었죠? 들어갔어요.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는 걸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침착했어야죠. 제이미 캐러거, 티에리 앙리, 자, 여기서 빠져나옵니다. 외데고르, 킬리안 음바페, 가레스 베일, 주앙 네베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킨, 길목을 지켜냅니다. 페드로 포로, 도니얼 말런, 외데고르가 공잡습니다. 로날드 쿠만, 음바페, 선수 봅니다. 골! 이른 시간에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경기 초반 다시 한번 균형을 맞춥니다. 지단, 주앙 네베스, 내려야죠. 골다툼이 계속 이어집니다. 올라왔습니다. 침착해야죠. 말런, 공 주인이 바뀝니다. 측면을 공략합니다. 포스트 타이밍. 도니얼 말런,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덴젤 둠프리스, 스미스, 마르틴 외데고르. 자, 거리가 있습니다만 계속 나아갑니다. 더 들어가지 못하고 뺏깁니다. 지단,
Happy birthday to the coolest football player, Bernard Jeffries. Happy birthday from all your friends and family.
계속 나아갑니다. 스미스, 다리는 건드리지 않고 공만 빼내네요. 로비킨, 해결해야죠. 아이, 들어갔어요. 스코어 다시 앞서 나갑니다. 경기의 주도권을 되찾아옵니다. 마테우스, 태클로 막아냅니다. 가레스 베일, 올려야죠.
아, 저렇게 수비가 붙기 전에 볼을 처리했어야죠. 동료들을 바라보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지단 위협적인데요. 아, 기가 막힌 타이밍인데요. 아, 여기서 뺏기면 대단히 위험합니다. 덴젤 둠프리스, 스미스, 외데고르, 마르틴 외데고르, 스루패스. 아, 깃발이 올라가면서 이거 옵사이드네요.
오.
정말 좋은 스루 패스였는데요.
네, 주심이 매의 눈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거의 동일선상으로 봤는데 아쉽게 됐습니다.
후반. 아, 환상적인 패스입니다. 동점골 타이밍. 기가 막힌 커트예요. 정말 위험했는데 엄청난 수비가 나옵니다. 바스티안 슈바인슈타이거. 자, 던지기 공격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자, 지금까지는 원정팀의 점유율이 더 낮은 모습인데요. 하지만 중요한 건 역시 결정적인 기회를 잡냐의 문제겠죠? 지금은 오히려 효율적인 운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또다시 역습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아, 불안한 볼터치. 자, 하프타임을 알리는 휘슬이네요. 경기는 잠시 쉬어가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지네딘 지단. 지단. 열렸는데요. 노비트에게 연결. 골! 하나 더 득점하면서 달아납니다. 자, 한 골과 두 골은 확실히 다르죠. 마르틴 외데고르. 마테우스.
마테우스입니다. 킬리안 음바페. 아, 이 선수 태클 일품이네요. 이대로 자, 한 번에 바로 가야죠. 역습 실패합니다. 아깝습니다. 로타어 마테우스, 앙리, 스미스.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외데고르. 자, 레알 전방으로 한번 올라가죠. 여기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옵사이드였으면 이건 완전 골이에요. 지단. 흐름을 끊어냅니다. 스미스, 음바페. 측면 파고듭니다. 레알. 영리하게 끌어냅니다. 아, 잘 봤습니다. 차단합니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압박 통했는데요. 태클로 끄집어냅니다. 선수들 계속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로날드 쿠만, 테오, 마테우스, 스미스, 킬리안 음바페. 완벽한 기회입니다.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아, 턱밑까지 추격하는데요. 한 골 더 나오면 동점입니다. 볼 돌리면서 템포를 조절합니다. 과정이 좋았습니다만 상대가 읽고 있었어요. 마테우스, 둠프리스, 로타어 마테우스, 마르틴 외데고르. 자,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그대로 뛰겨냅니다. 그라운드 패스를 시도해봤는데 아, 약간 조절이 안 터치아웃 됩니다. 자, 이번 교체가 전술에 어떤 변화를 줄지. 테오 에르난데스. 태클 터치라인을 넘어갑니다. 크로스 기회. 마테우스입니다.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자, 수비 공간 비었죠. 공간 열렸습니다. 아, 지금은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서 찬스를 이어가지 못합니다.
아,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대로 경기가 끝나길 원하는 팬은 없는 것 같습니다.
칼하놀루. 아, 골문까지 멀지 않은데요. 마테우스. 마르틴 외데고르. 꺾을 필요 있습니다. 칼하놀루. 태클 성공합니다. 좋은 기회. 오늘 경기 마지막 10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걷어냅니다. 반데이크의 수비. 자, 빠르게 움직입니다. 함께 움직입니다. 자, 한 골을 따라잡아야 되는데 이번 기회를 살릴 수 있을까요? 아, 믿을 수 없는 슈팅입니다. 어이없습니다. 자, 감독이 고심하다가 이제 선수 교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마테오 겐두지, 페드로 포로. 공간을 봤습니다. 이건 좀 쉬운 패스였는데 아쉽습니다. 덴젤 둠프리스, 마테우스, 로타어 마테우스, 스미스. 네, 자, 선수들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아, 수비 집중력이 좋았는데요. 덴젤 둠프리스. 박스 안쪽 열렸습니다. 겨우 1분만 남았습니다. 자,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쐐기골 기회. 기가 막힌 선방.
이네요, 골키퍼. 한 골 차의 불안한 리드였거든요. 경기 막판 코너킥 아주 소중합니다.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팀에게는